사랑하는 강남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2월 20일 사순절의 네 번째 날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 저는 죄의 권위에 대한 말씀으로 어제 말씀에 이어서 다시 한번 주시는 죄에 대한 의미를 새겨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아무리 의로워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죠. 그만큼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우리는 약하고 비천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욥기 42장 6절 보면은 그가 재 가운데 이렇게 회개합니다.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그러므로 먼지 같은 존재인 우리가 의미를 갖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임을 알기에 이제 한 걸음 더 나가 오직 하나님만이 재 같은 우리를 바꾸셔서 우리 위에 화관을 씌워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존엄과 가치, 우리의 권위는 오로지 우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 뿐임을 말씀합니다. 이사야 61장 3절 말씀 보면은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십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예수님은 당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나사렛 회당에서 이 말씀을 꺼내어서 말씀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사야의 이 예언이 이루어졌음을 말씀하고 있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주님께서 매우 의도적으로 이사야 말씀을 찾아서 읽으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17절 말씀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주님은 이 말씀을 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욥기 25장 6절의 말씀처럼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라고 얘기했던, 곧 우리 모두는 죄에 불과한 인생임을 고백했지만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더 이상 그러한 인생이 아님을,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인생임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분명 우리는 흙에서 나온 먼지 같은 존재임에 틀림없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아닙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재 같은 존재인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확증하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대속제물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회당에서 읽으신 주의 은혜에는 이사야서에 기록된 것처럼 더 이상 비참한 존재, 벌레 같은 인생이 아닌 이제는 그 위에 화관을 씌워주시는 하나님의 존엄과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이 되는 인생으로의 변화를 말씀하고 있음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빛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일으켜 마침내 당신의 빛나는 화관을 씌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권위는 오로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생기는 하나님의 자녀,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순절 재를 올리브 기름에 섞어서 바르는 행위에서 나왔고, 우리는 죄로부터 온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 사순절의 여정을 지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로의 변화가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입니다. 기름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실 때에 우리는 재 같은 존재임을 고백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깨닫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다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두움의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여전히 빛나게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이 땅의 모든 권위의 상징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권위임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사순절의 묵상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강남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안에 참된 권위, 여러분에게 참된 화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령의 임재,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을 때만이 가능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순절 여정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